얘기를 하다 보니 내가 죽고 싶다는 생각을 들어 자꾸 한 이, 삼 년 내년 후년 그 후년까지가 제일 고비라고 보면 돼요. 많이 부족하고 지금 아직까지도 지가 잘못한 걸 제대로 못 깨닫고 있어. 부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수백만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선생님께서 또 신점으로 유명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여자의 사주를 준비했고요.
예.
어, 이 사주 속에서 느껴지는 기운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이 사람은 초년에는 그래도 잘 나갔네. 잘 나가다가 좀 중간에 좀 꺾일 운이 들어왔는데 너무 이제 하늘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내리막 탈 수 있는 길이 열려서 길이에요.
음, 음, 음,
한 몇 년, 한 오 년까지는 조금 힘이 들 거예요. 힘이 들고 요사이 좀 관재구설로 조금 심하지 않나 이 사람?
음. 계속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
예, 관재구설로 좀 심해가지고 고통을 좀 받고 있고 있을 겁니다. 조금 요거 자수하려면은 한, 한 오, 육 년 정도 가야 좀 죽질 거고, 처에 너무 좀 잘못한 게 많어.
음,
얘가 보통 애가, 보통 사람이 아니야.
음,
보통 애가 아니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했고 누구 말도 안 듣는 사람이야. 자기가 너무 강해. 자기가 최고 이제 제, 최고 강해. 너무 자기가 하고 싶다면 다 했고 사람들 이끌고 다녀야 되고 언제 어디를 가든지 이 사람 앞에는 항상 사람이 둘러싸 있어. 중간에 꽃이 꽃으로 돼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가 리드하는 대로 자기가 이끌어가는 대로 다 갈 수 있는 사주예요. 그렇게 이때금은 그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조금 한 십 년 단위로 조금 무너지게 돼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도 한, 한 오, 육 년은 더 좀 잘 버텨야 되고 구설이 없어야 출세하는데 좀 힘이 들, 힘이 들지 않을 겁니다. 구설을 첫째 없애야 되고 지금 앞으로 한 오, 육 년 지나면 또 이름 날 일이 또 있어요.
음.
새로 모든 걸 또 재기할 거예요. 지금은 이 사람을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 내가 죽고 싶다는 생각을 들어 자꾸.
아, 아, 진짜요?
예.
어,
진짜 살, 이 소리까지 하기는 참 그랬는데 내가 죽을까?
음.
살아도 해버릴까? 하는 생각을 지금 많이 갖고 있어요.
이게 현재 심경이에요, 심경이?
그렇지요, 그렇지요.
아,
이 사람하고 만약에 마주 앉았다면은 더 저거 할 수도 있고 더 정확하게도 나올 수도 있겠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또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한 오, 육 년만 잘 버티고 넘어가면 또 한 번 꽃이 필 일이 있다 그래요.
음, 음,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때끔 꽃은 피었지만 큰 열매를 맺기는 했지만 크게는 이룰 성공한다 소리 못하고 자기가 만족감을 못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음.
그렇지만 그 열매가 정확하게 맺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리막을 탔는 거고, 앞으로는 열매를 맺고 나면은 마음도 잡잡한 게 뭐라고 할까, 지금 이 무당의 마음에 그냥 상처가 지금 상당히 많거든요. 마음을 차분하게 좀 먹고 앞으로 좀 몇 년만 급한 불은 한 이, 삼 년, 내년, 후년, 그 후년까지가 제일 고비라고 보면 돼요.
어, 근데 선생님께서 어, 빛이 났다.
예.
그런데 이제 관재 구설로 인해서 어떤 좋지 않은 생각까지 하고 있다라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예.
어, 어쨌든 그러면 그 빛나는 시기도 있었던 거네요, 이 사람 인생에서.
그렇죠.
어.
이 사람 빛도 봐야 돼요. 너무 일찍 빛을 봤다고 보면 될까?
음.
좀 그런 면이 있다 보니까는 좀 자만심했고 자기가 위에는 사람이 없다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게 좀 교만했다 그럴까? 그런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앞이 안 보인 거지.
그럼 관재 구설은 좀 왜 생긴 걸로 보이실까요?
관재 구설은 인간으로서 그렇게 했는데 사람을 이게 왜냐하면 사람을 해서 구설이 들어와가지고 관재까지 가, 갈 수가 있거든.
아, 사람 때문에.
예.
아,
맹 뭐든지 사람 때문에 그런데요. 이 사람이 옛날에 자기가 못할 짓을 많이 좀 했어.
아, 그래요?
예, 이 사람은 못할 짓도 좀 했고 이렇게 어디가 좀 나쁜 짓을 했다 그럴까?
음.
조금 그런 데서 구설이 들기 시작해서 원래 누가 잘 되면은 좀 눌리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사람들이. 제가 저거 됐으니까 저렇게 된다. 그럼 좀 그런 면에서 좀 이 사람이 좀 힘들었을 겁니다. 자책감도 들고.
근데 그 힘든 시기가 선생님께서 오 년이나 지속된다 했잖아요.
예.
어, 그렇게 길게 왜 그럴까요?
하여튼 내년 후년까지가 최악의 길이고 그 뒤부터는 조금 저기 자기가 마음, 자기가 마음 눌리게 달렸어요.
네. 음,
자기가 마음을 누르고 자기가 반성을 하고 자기가 모든 걸 저거 해가지고 나간다면은 빨리 이끌어주고 한 이, 삼 년이 최고 고비예요, 지금.
음.
내년 후년 그 후년까지는 고비의 관재가 계속 치게 돼가 있어요.
그 이 사람이 어떤 어, 그렇게 고비를 잘 넘기려면 취해야 할 행동이나 태도들이 있을까요?
마음을 자기가 자책을 마음을 안정을 시키고 잘못된 거는 반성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음, 그게 좀 부족한 걸로 보이실까요?
그렇지. 많이 부족하죠.
아,
많이 부족하고 지금 아직까지도 지가 잘못한 걸 제대로 못 깨닫고 있어.
음, 음.
이제 깨달아야 돼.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인생의 방향성을 잡아주는 무당이잖아요.
예.
이분에게 무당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무당으로 해주고 싶은 거는 항상 마음을 자기가 내려앉고 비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고, 이 사람들 절에든지 이렇게 가가지고 교회도 맹 다 기도하는 곳이고, 이? 그 기도를 좀 많이 하고 반성을 많이 한다면은 이 사람 그래도 잘 넘길 거고, 안 그러면 이 사람 조금 안 좋은 결과가 하여튼 내년까지 후년까지가 최고 최악의 길이니까 그것만 잘 고비 넘기면은 또 좋은 꽃을 피울 수가 있고 빛이 날 일이 있습니다. 또 빛이 나 크게 또 빛을 피울 수 있는 길이 있을 겁니다.
이 고비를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 인생, 이 사람의 인생이 달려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이 사람 그것만 잘하면 돼요. 지금은 허튼 생각을 하는데 허튼 생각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앞으로 길이 살 길이 많이 열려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십 년, 이십 년 계속 운으로 쭉 흘러갈 겁니다. 그러고 나면 이 사람도 자기가 저거 해가지고 좋은 일도 많이 할 것 같으네.